모과의 효능과 부작용, 모과 칼로리, 모과차 만드는 법, 모과 수확시기. 가을의 과일 중에서도 빛나는 모과를 만나보세요. 황금빛의 외관과 달콤한 맛으로 유명한 이 과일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포스트에서는 모과의 특징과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과 영어로. 한글로 발음하면 모과, 영어로 quince로 표현됩니다. 모과는 바나나나 사과와 비슷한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모과는 황금색이며 경도가 있어서 질기지만 살짝 달콤한 맛이 있습니다. 이 과일은 주로 요리에 사용되며 잼이나 파이 등의 디저트에 자주 쓰입니다. 또한 모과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건강에 좋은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모과 주스나 차로 만들어 마시기도 합니다. 이 과일은 건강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하며 다양한 식단에 포함할 수 있습니다. 모과의 기원. 모과의 기원지는 주로 중앙아시아와 지중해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과일은 오랜 세월 동안 사용되어 왔으며 고대 그리스와 로마에서 이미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현재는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지역에서 재배되고 소비되고 있습니다. 모과의 효능. 영양소 공급. 모과는 비타민C, 칼륨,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소화를 촉진. 모과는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 모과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혈압 조절. 모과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모과의 부작용. 섭취 과다. 모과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소화 문제나 복부 통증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알러지 반응. 일부 사람들은 모과의 알러지 반응을 나타낼 수 있으며 이는 발진이나 가려움증과 같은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낮은 혈당 수준. 모과는 혈당 수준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혈당을 조절하는 약물을 복용하는 사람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씹는 부분 주의. 모과의 씹는 부분에는 씨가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크게 먹을 경우 치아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언제나 식이 섭취에 주의를 기울이고 특히 알러지 반응이나 기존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섭취해야 합니다. 의심스러운 증상이나 부작용이 나타날 경우에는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과 칼로리. 모과 100g당 약 57칼로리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모과가 상대적으로 낮은 칼로리 식품 중 하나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과를 다양한 식단에 포함하면서 적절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모과차 만드는 법. 모과차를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료: 모과 1개, 물 4컵, 설탕 선택사항. 차 만드는 방법. 모과를 깨끗이 씻고 껍질을 벗깁니다. 씨와 씨 주위의 겉부분을 제거하고 작은 큐브 모양으로 자릅니다. 냄비에 물을 넣고 모과 큐브를 넣습니다. 중불에서 끓인 후 뚜껑을 덮고 낮은 온도에서 20분에서 30분간 더 끓입니다.
모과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익힙니다. 차를 걸러내어 모과를 제거하고 원하는 만큼의 설탕을 추가하여 잘 섞습니다. 설탕은 선택사항이므로 개인의 취향에 따라 조절하세요. 만든 차를 찻잔에 따르고 따뜻하게 즐기거나 냉장하여 차가 식은 후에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모과차를 만들어 보세요. 모과주 담는 법. 모과 와인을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료: 모과 2kg, 설탕 1kg, 물 4리터, 와인 효모 와인용 이스트팩. 만드는 방법. 모과를 깨끗이 씻고 껍질을 벗긴 후 작은 조각으로 자릅니다. 큰 냄비에 모과 조각을 넣고 물을 추가합니다. 냄비를 끓이고 모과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30분에서 1시간 정도 끓입니다. 끓인 모과를 체에 걸러 액체를 따로 둡니다. 모과가 체에 잘 걸러질 때까지 압을 가할 수 있습니다. 걸러낸 액체를 다시 냄비에 담고 설탕을 첨가하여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가면서 끓입니다. 끓인 액체를 식혀서 온도가 약 24도에서 27도 정도가 되면 와인 효모를 첨가합니다. 효모를 넣은 후에는 뚜껑을 닫고 어두운 곳에서 발효가 완료될 때까지 대기합니다. 발효가 완료되면 다시 체에 걸러내어 와인을 분리합니다. 분리한 와인을 병에 담아 뚜껑을 닫고 어두운 곳에서 몇 주에서 몇 달 동안 숙성시킵니다. 완전히 숙성된 후에는 즐기기 위해 병에서 따라내어 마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집에서 모과 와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완성된 와인은 즐기기 전에 냉장고에서 식혀 먹는 것이 좋습니다. 모과와 당뇨. 모과는 당뇨와 관련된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모과는 상대적으로 낮은 글리세민 지수 GI를 가지고 있어 혈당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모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소화를 지원하고 혈당 수준을 조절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뇨 환자가 모과를 섭취할 때에는 여전히 적절한 양을 유지하고 혈당 모니터링을 통해 개인적인 반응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섭취는 혈당 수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식이 전문가나 의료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 당뇨와 관련된 식습관 및 건강관리에 대해서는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중요하며 개인의 건강 상태와 의료 상담을 고려하여 식사 및 식품 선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과 수확시기. 모과 수확 시기는 일반적으로 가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모과는 주로 9월부터 11월 사이에 수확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실제 수확 시기는 모과의 종류, 재배 지역, 지역의 기후 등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모과가 익어서 황금색으로 변하면 수확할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역의 기후와 모과의 특성을 고려하여 수확 시기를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을에 황금빛을 담은 모과는 그 독특한 맛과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과일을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하여 건강한 식습관에 포함시키면 새로운 맛과 함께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모과를 통해 가을의 특별한 맛과 건강한 삶의 시작을 경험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